간접 의문문은 어떤 문장에 의문문을 붙여 간접적으로 묻는 형식, 이 간접 의문문의 개념입니다. 어떤 문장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는 이 어떤 문장은 의문문일 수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어떤 게 와도 상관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문장에 의문문을 붙이는데 이 의문문이 어순이 바뀌어요. 간접 의문문을 만들 때, 간접 의문문을 만들 때 어떤 문장에 의문문을 붙이는데 이 어떤 문장 뒤에 붙는 의문문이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일 수 있고요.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일 수 있어요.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어떤 문장 뒤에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어순으로 연결시키시면 되고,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은 if나 whether, 이때 if나 whether는 뭐뭇인지 아닌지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주어 동사가 나와요. 제가 뭐라고 했냐면 간접 의문의 접속사라는 타이틀로 두 개를 엮어놨죠. 무슨 말이냐면 어떤 문장 뒤에 어떤 문장 뒤에 의문문을 붙이는데 의문사가 있는 의문이 있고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 있다라고 했어요. 의문사가 있는 의문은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의문사가 없으면 if나 whether 어떤 뜻이라고요? 뭐뭇인지 아닌지라는 접속사를 붙이고 주어 동사. 왜 제가 접속사를 언급했냐면, 자, 절이 두 개예요. 동사가 두 개예요. 뭐가 필요해요? 접속사 필요하죠? 그러니까 의문사가 있는 의문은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을 붙으면서 의문사가 접속사 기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의문사가 없는 의문은 접속사 없이 문장이 연결될 수는 없으니까 임의로 if나 whether를 넣어주는 거예요. 접속사로서. 이때 if나 whether는 뭐뭇인지 아닌지. 우리가 가정법에서 배웠던 if가 있잖아요. 만약 뭐뭐라면 그것과 전혀 달라요. 전혀 달라요. 뜻도 다르고. 자, 이것은 뭐뭇인지 아닌지라는 뜻입니다. 그럼 간접 의문문 만드는 순서는 정리되셨어요? 어떤 문장에 의문문을 붙이는데 의문문이 의문사가 있는 의문이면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의문사가 없는 의문이면 if나 whether 플러스 주어 동사. 이때 if나 whether는 뭐뭇인지 아닌지다. 하나 더 기억하고 할게요. 저하고 공부하시는 분들은요, 간접 의문문이라는 거, 자, 명사절이다라는 거 기억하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문제풀이 하시게 되면 정말 중요해요. 간접 의문문은 명사절입니다. 그래서 명사 역할이에요. 명사가 문장에서 뭐가 되죠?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되죠. 자, 개념 정리 되셨다고 보고 이제 뭐 하냐면 예문 보시면서 예문 보시면서 다시 한번 점검하실게요. Real Christians, 진정한 기독교인들은 know 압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이 어떤 문장에 어떻게 사람들이 천국에 갈 수 있나 라는 의문문을 붙였어요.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죠. 그러면 어떻게 붙어요? 어떤 문장은 그대로 내려오고 의문사가 있는 의문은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가 내려와요. can go가 동사니까 동사 자리. 나머지는 같아요. 안 어렵죠? 중요한 것은 이거 시험 문제 나올 때, 자, 시험에서는 어떻게 나오냐면, 어떻게 나오냐면 그대로 붙여놔요. 어떤 문장에 의문문 그대로 붙여놔요. 그리고 물음표만 없애요. 그러면 틀렸죠. 의문사가 있는 의문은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가 나와야 되거든요. 이게 간접 의문에 맞는 형식이에요. 이렇게 붙는 걸, 이렇게 고쳐지는 걸 아는지 물어봐요. 학교 시험은. 그 다음 하나 더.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도 있잖아요. False Christians, 거짓 기독교인들은 are not sure, 확신을 못해요. Be sure, 확신 못해요. 우리끼리만 아는 거 기억하세요? 이것도 형용사를 동사로 만들 때 앞에 비동사를 붙이거든요. 그러면 뭐라고 됐어요? 동사 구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드렸었죠. 동사 구니까 이게 자동사일 수도 있고 타동사일 수 있어요. 여러분 교과서에는 안 나오지만 우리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Be sure가 뭐뭇을 확신하다. 을를 붙여 말 되네요? 그럼 타동사 구예요. 자, 이해되십니까? 나가서 그 얘기를 하면 이제 좀 서로 아이 뭐 이상해 이럴 수 있으니까 쟨 뭐야 이럴 수 있으니까 그냥 여러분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 나중에 문제 풀이할 때 더 이해가 어, 효과적으로 어, 접근할 수 있어요. 자, false Christians, 거짓 기독교인들은 확신을 못해요. 뭘요? 뒤에 의문문이 있어요. 그들이 천국에 갈 수 있을까? 라는 질문.
이거 의문사가 없는 의문을 이 어떤 문장이 붙여요. 어떻게 붙여요? 어떤 문장은 그대로 내려오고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은 if나 whether를 붙여요. 접속사 역할을 할 게 있어야 되니까 이때 if나 whether는 뭐뭇인지 아닌지입니다. 그리고 주어, 동사, 어순이 오고 뒤에는 부사. 뭐 있으면 그대로 쓰시면 되죠. 안 어렵죠? 의문사가 있는 의문은 의문사 주어 동사, 의문사가 없는 의문은 if나 whether 주어 동사. 자, 하나 더. 아까 뭐라고 했냐면 제가요. 간접 의문문 땡땡절. 뭐라고 했죠? 예, 명사절. 그러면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되니까 여기 확인해 볼게요. 자, 어떤 문장의 동사가 타동사잖아요. 뭐뭇을 알다? 뒤에 이 부분이 뭐예요? 목적어겠죠. 타동사 뒤에는 뭐뭇을 알다, 을 말되니까 타동사 뒤에는 목적어, 목적어절이에요. 명사절이에요. 자, 아래도 마찬가지죠. 거짓 기독교인들은 확신을 못해요. 뭘 확신을 못해요? 이것을 확신을 못해요. 목적어잖아요. 그러니까 명사절이죠. 이해되시죠? 자, 오늘 좀 길어질 수 있어요. 이 간접 의문 세트로 그냥 가볼게요. 간접 의문은요, 중요하게 시험에 나오는 거. 기본적으로 만드는 게 주관식으로 많이 나오는데 요게 어려워요. 요거 주관식으로 내는 학교가 있다면 아, 선생님이 좀 수준 높게 가르쳤다. 여러분을 믿는 거예요. 근데 너무 어렵다 생각해서 주관식이 아니고 객관식으로 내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어쨌든 개념을 아셔야 돼요. 자, 간접 의문문 하면 꼭 생각동사라는 걸 그 다음에 선생님들이 가르칩니다. 교과서가 그렇게 나와 있어요. 자, 생각동사 어떤 거예요? 생각한다는 의미가 있는 동사. Think, 생각하다, believe, 믿다, imagine, 상상하다, suppose, 가정하다, 게스, 추측하다. 이런 의미를 갖는 동사를 우리가 생각동사다 그러는데 왜 생각동사가 중요한지 개념 여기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자, 간접 의문문 하고 있죠? 어, 뜻이 뭐였죠? 개념이? 어떤 문장에 의문문을 붙여 간접적으로 묻는 형식. 형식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의문사 있으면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을 붙이고 의문사 없으면 if나 whether 플러스 주어 동사 어순을 붙인다. 기억하시죠? 자, 간접 의문의 생각동사 정리합니다. 생각동사 중에서 think, 생각하다, consider, 고려하다, believe, 믿다, 앞자만 땄더니 think con bel이에요. 그렇죠? 뭐 제식이니까 이렇게 안 외우셔도 난 소화할 수 있어. 그럼 뭐 그렇게 소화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게 편하더라고요. 자, think con bel은 꼭 앞으로 나갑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어떤 문장의 동사가 think conbil이에요. Do you think? 당신은 생각하십니까? 라는 의문문이에요. 어떤 문장은 의문문이든 평서문이든 상관없댔죠? 자, 의문문이 나왔어요. Do you think? 그리고 동사는 think, consider, believe. 생각동사 think, conbil입니다. 그럼 그 뒤에 의문문이 이어집니다. 이때 의문사가 그대로 남아있으면 틀린 걸로 봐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의문사는요? 앞으로 나가요. 어? 형태가 많이 바뀌었죠? 의문사 주어 동사가 아니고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요. Think, conbil은 꼭 앞으로 나갑니다. 여기에서는 좀 더 어려운 것이 이 의문사가 곧 주, 주어예요. 이 의문문 공식에서 한 번 더 어, 보시게 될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know라는 게 있어요. 알다죠? know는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지 못한다. 물론 생각동사는 아니에요. 뭐 생각한다는 의미가 아니니까. 근데 빈출동사예요. 꼭 간접 의문문에서 생각동사 시험 문제 낼 때쯤 같이 등장을 해요. 함정으로. 그러니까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do you know? 당신은 아십니까? 라는 문장에다가 그는 무엇을 했느냐라는 의문문을 붙입니다. 이때 의문사가 앞으로 튀어나가면 X입니다. 구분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좀 상위권 문제로 등장을 해요. 상위권 문제로 기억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 그 다음 아까 think, conbil 기억하시죠? 어떤 문장의 동사가 think, consider, believe면 뭐 한다고요? 의문사가 문장의 맨 앞으로 튀어나간다. 어떤 문장 앞으로 튀어나간다 라고 했어요. 근데 또 다른 생각동사예요. Imagine, 상상하다, suppose, 가정하다, guess, 추측하다. 앞자 땄더니 있어게입니다. 이 있어게는요, 앞뒤 어느 곳에 있어도 된다. 말이 되십니까? 제가 만들었는데. 자, 예를 들어서 do you guess라는 어떤 문장에 누가 그것을 했지? 라는 의문문을 붙였어요. 그랬더니 어떤 문장 뒤에 의문사가 곧 주어니까 의문사 그리고 주어 동사 어 순으로 왔다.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의문사가 앞으로 갔어요. Who do you guess did it? 이때 who는 did it의 주어겠죠. 너는 누가 그것을 했다고 추측하느냐라는 질문인데 이것도 맞아요. 무슨 말이에요? 있어게 imagine, suppose, guess라는 생각동사는요, 어떤 문장 뒤에 붙을 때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도 되고 그냥 있어도 돼요. 있어게. Think, consider, believe는 무조건 나가야 되고 앞으로 가야 되고 있어게는 있어도 되고 나가도 된다.
자, 기억하셨습니까? 이해 안 되시면, 암기가 안 되셨으면 잠깐 영상을 멈춰 놓으시고 한 번 더 보세요. 그죠? 네, 반복해서 보면, 아이고, 한 번, 두 번, 세 번 봐가지고 그걸로 영어를 끝낼 수 있으면 영어가 고민도 아니죠. 여러분, 취업할 때 시험이 영어예요. 그렇죠? 그래서 영어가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반복하셔야 돼요. 한 번 들었으니까 안 듣는다. 그러시면 안 돼요. 백 번, 이백 번. 저는 단어 한 번 외우, 단어 하나 외우는데 백 번 이상 반복해야 된다고 하는 사람이에요. 오늘 받고 내일 보고 또 그 다음날 또 보고 그 다음에 또 보고 백 번 정도는 봐야 외워지지 않냐. 그리고도 안 외워지는 것도 있을 수 있다. 그래서 너무 자기 자신을 과신하지 마세요. 안 외워진다고 또 실망할 것도 없어요. 백 번 안 봤잖아요. 이백 번. 그죠? 갑니다. Say, see, tell. Say, see, tell. 생각동사는 아니지만 같은 세트로 시험 문제 나오니까 기억하셔야 돼요. Say, see, tell. Say, see, tell은 앞뒤 어느 곳에나 올 수 있다. 물론 생각동사는 아니죠. Say는 말하다, see 보다, tell 말하다. 그죠? 이건 생각동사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것은 앞뒤 어느 곳에나 올 수 있다. 마치 뭐처럼요. Imagine, suppose, guess, 있어게처럼. 그래서 What do you say washed your sins라는 문장은 do you say, do you say 라는 문장에, 그렇죠? What washed your sins라는 의문을 붙인 거예요. 무엇이 당신의 죄를 씻었다고 너는 말하느냐라는 문장에서 What washed your sins에서 의문사가 앞으로 나간 거예요. 물론 뒤에 놔도 상관없어요. Do you say what washed your sins? 이렇게 써도 상관없습니다. Say, see, tell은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도 되고 그냥 있어도 된다. 마치 뭐처럼 생각동사의 imagine, suppose, guess처럼. 좀 어렵습니까? 꼭 나가야 되는 거 뭐였죠? Think, consider, believe. 자, 좀 어려운 부분 했어요. 어쨌든 개념 정리하시고요. 간접 의문문이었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